오랜만입니다. 설날 잘 보내셨나요? 저는 뭐 올해 시작부터 사건 사고가 좀 많아가지고 조금 버거운 설날이었습니다. 자, 여튼 이렇게 베이직 상자 오늘 이걸 까볼 건데 이제 이게 나온 지 한 영상 업로드 기준 3일 정도 됐고요. 이게 구성이 정말 괜찮아요. 일단 BP 카드가 개이득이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성이 너무 괜찮아서 제가 보기에는 자, 가성비로서 얼마나 역할을 하는지 제가 한번 3번 정도 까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돈만 떠도 개이득이에요. 이거는 일단 기본이 2,500억 때문에. 자, 가자. 슛. 오? 오? 오, 개꿀이다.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래서 오카가 아닌 좀 아쉬운데, 와, 미쳤네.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25토티. 과연 뭐가 될지. 국적 스페인? 스페인? LWB? 레버쿠젠? 기억 안 나는데 누구였지? 그리말도 6천억. 야, 근데 이거 진짜 개이득이야. 6천억도. 와, 이렇게 6천억을 먹으면서 스타트를 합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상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과연 두 번째는 뭘지? 뭐가 나올까? 돈이 이게 분명 맛이 없는 게 아닌데 이게 상대적으로 맛없어 보인다. 좀 아쉽네. 자, 이렇게 아깝게 끝낼 제가 아니죠. 바로 네 번째 상자 안 하려고 했는데 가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제발 돈만 나오지 마라. 오, 오카에서 유카? 이것도 괜찮은데? 이번에는 좀 다양하네요. 오늘 뽑는 게. 아까 토티에 이어서 이번엔 노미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카에서 유카 괜찮다. 구성 좋은데? 자, 국적 중요하고요. 이탈리아? 센터백? 이탈리아 하면 수백이네. 바스토니, 오, 4천억이다 그래도. 야, 근데 이거 이번 상자 진짜 좋다. 이게 토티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좋다. 진짜 좋아. 그냥 역대급인 것 같은데 이게? 시세가 많이 저렴해지는 와중에도 이런 상자가 나오긴 하네요. 괜찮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만족스럽네요. 자, 여튼 이렇게 오늘 베이직 상자를 3번이 아닌 4번 까봤는데 좀 낮은 카드가 안 떠서 좀 아쉽긴 한데 결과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제일 낮은 게 이제 2,500억이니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 합치면 내가 한 1조 5천억 먹은 거야. 자, 앞으로도 상자가 그냥 이렇게만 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기분 좋게 끝내긴 좀 오랜만인데, 자, 새해 잘 마무리 지으셨길 바라면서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lost me, I didn't lose anything. Now I'm free, so I can start the healing. I got tired.